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2019년 12월입니다. 한 달 후면, 야, 이제 나이 한 살 더 먹습니다. 2020년이 됩니다. 2020년이면 새로운 밀레니엄 시대 20년이 지난 거죠. 그런데 지금 2019년 12월로부터 40년을 거슬러 가보면 1979년 12월입니다. 그 1979년 12월 이 땅 대한민국에서는 두 번째 군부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12.12 사태, 빡빡이의 등장이죠. 빡빡이와 그 일당들, 무슨 좀비입니까? 지금도 거의 대부분 죽지 않고 살아들 있습니다. 입에서 험한 말 나올 것 같아요. 그 사람들 이야기하면. 안정을 좀 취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평일에는 삼국통일 과정, 그리고 주말에는 조선사 강의하고 있습니다만 12.12 사태 40년 되는 이때 12.12 특집을 촬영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급히 영상을 찍습니다. 12.12 사건이 일어난 1979년에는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연이어 터지게 되는데, 그래서 그 1979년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고요. 1979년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터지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경제 상황이 왜 안 좋았냐면 바로 1년 전인 1978년에 제2차 석유 파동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석유 파동이라는 건 석유 가격이 갑자기 올라가게 되니까 석유를 많이 수입해 쓰는 국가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경기가 침체되는 거고, 석유를 판매하는 아랍, 중동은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되니까 1차 석유 파동이 일어났던 1973년에는 아랍 중동권에 돈이 모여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중동에서 고속도로가 만들어지고 송유관을 묶게 되고 막 건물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우리 기업들이 중동으로 진출해서 엄청나게 돈을 벌어오지 않았습니까? 그 1차 석유 파동 때 우리는 중동 특수를 누렸습니다. 그 1차 석유 파동 때 현대건설 뭐 말단 사원으로 가가지고 나름의 신화를 써서 오고 막 도둑들로부터 금고를 지켰고 젠장 이걸 드라마로 만들어낸 게 야망의 세월이었고, 그 야망의 세월 주인공이 저 어렸을 때 기억납니다. 야망의 세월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유인촌이 주인공이었는데 이야 이런 기업인이 있단 말이야 하고 진짜 그 기업인이 누군지도 모르고 굉장히 존경했더랬습니다. 근데 그 기업인이 이명박이라는 걸 알게 되고 이명박의 실제 인물을 알고 굉장히 실망했고요. 하여간 유인촌이 이명박 역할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유인촌과 이명박이 친하게 지내면서 이명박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유인촌을 문화관광부 장관에 앉히잖아. 정말 멋진 우정이죠.
근데 1차 석유파동은 대한민국이 돈을 벌었다고요. 근데 2차 석유파동이 1978년에 빵 하고 터지니까 다시 우리 기업들이 전부 다 중동으로 러시한 겁니다. 그런데 1차 석유파동에 놀랐던 선진국들이 2차 석유파동 때는 에너지 전략에 들어가 버렸고, 문제는 1차 석유파동 때만 하더라도 이 대한민국은 원유를 많이 수입해 쓰는 국가가 아니었는데 1970년대 중화학공업을 육성하겠다는 박정희의 의지와 더불어 우리가 원유 수입국이 돼 있는 상태에서 마침 또 중동 특수가 안 일어나니까 중동으로 달려간 기업들이 다 도산하게 되니까 우리 경제가 작살나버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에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도산을 하게 되는데, 그중에 이제 우리 정치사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쳤던 기업이 YH무역회사라고 합니다. 이 YH무역회사는 가발을 만드는 공장이었는데 사장은 대머리였다. 근데 이 YH무역회사가 도산을 하고 문을 닫게 되는데 여공들에게 월급을 주지 않은 상태로 문을 닫은 거야. 그러니까 여공들이 데모를 하죠. 근데 여러분, 이때 여공들은 자신의 학업을 포기하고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또 오라버니와 남동생들의 학비를 대기 위해서 그렇게 고생하셨던 분들인데, 아니 월급을 몇 달치 못 받았으니까 밀린 월급을 달라라고 당연히 시위할 수 있는 건데 YH무역회사에서 그 여공들의 기숙사에 전기와 수도를 끊어버리니까 화나죠. 그런데 그 YH무역회사에 우리라고 했으면 뭐 그래요. 다 우리죠. 우리 뭐 젊은 우리 군인들이죠. 전투경찰 정경들이 투입돼가지고 그 여공들을 군합발로 밟아버리니 여공들이 얼마나 억울하고 화가 나겠습니까? 그래서 여공들, 그게 YH무역회사 사건이고요. 그래서 여공들이 믿을 만한 곳은 당시 야당 신민당이죠. 신민당 당사로 몰려가서 신민당 당사 안에서 농성을 계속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당시는 시절이 참, 야, 무슨 야당 당사에까지 전투 경찰들이 투입돼가지고요, 군합발로 국회의원들 조인트 까버리고 방패로 내리 찍어버리고 여공들을 전투 경찰들이 멀로 질질 잡아 끌고, 그 과정에서 김경숙이라는 여공이 신민당 당사의 창문에서 떨어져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신민당 당사 농성 사건이라고 이야기하죠. 당시 신민당의 총재는 김영삼이었습니다. 김대중은 1971년 대선에서 국민적 스타로 확 떠올랐습니다만 이제 유신 독재가 시작이 되니까 일본에서 유신 독재에 저항을 했던 거고, 박정희가 중앙정보부 요원들을 일본으로 급파해서 김대중을 잡아다가 부산 앞바다에 빠뜨려 죽이려고 했는데 미국이 이래저래 해서 김대중을 살려냈고, 그 김대중은 동교동에 가택돼가지고 그게 1973년에 김대중 납치 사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6년 지나서 6년째 동교동에 가택당해 있는 거고, 그래서 신민당의 총재는 김영삼이었던 거고, 당시 김영삼도요 유신독재 저항 정말 막 단식운동하고 어마어마했습니다. 지금의 황교안급의 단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김대중과 김영삼은 민주화 투사로는, 야당 시절의 민주화 투사로는 참 대단했던 사람들인 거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 김영삼이 신민당 당사 사건에 경찰들까지 당사에 들어와서 국회의원들 막 때리고 여공들 끌고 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분노해가지고 외신 기자들 김영삼이 불러 모아서 박정희 시발이라고 해버린 거죠. 근데 또 박정희도 꼬라지가 있잖아. 감히 일개 국회의원이 일국의 대통령을 모독한단 말이냐라고 하면서 김영삼을 국회의원에서 제명해버립니다. 이게 우리 국회 역사상 제명 1호 김영삼입니다. 국회의원들 똘똘 뭉쳐가지고 보호해주는 거 알고 있잖아요. 물론 대통령이 저 국회의원을 국회에서 제명해, 이게 불가능하죠. 근데 당시 유신 때에는 국회의원의 3분의 1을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습니까? 이걸 유신정우회라고 이야기합니다. 혹시나 할아버님 중에 유신정우회 출신 국회의원이다 그러면 이건 좀 쪽팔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김영삼이 국회에서 제명되고, 이야기 옆으로 가볼까? 김영삼이 제명되고 우리 역사에서 국회의원 제명 2호 위기에 몰렸던 게 누굽니까? 아나운서 비하 발언했던 강용석 씨죠. 한참 시끄러웠습니다만 그때도 국회의원들이 뭉쳐서 그 강용석을 살려내죠. 그러다가 진짜 두 번째 제명당한 인물이 있었으니 통진당 사태 이석기 씨죠. 이석기가 제명되고 나서 또 제명 위기에 한번 몰렸던 게 지금 자유한국당의 그 나쁜 국회의원들이 광주민주화운동을 모독하고 광주민주화 투사들을 폭도라고 해서 이들을 제명하자라고 했습니다만 자유한국당에서는 또 이들을 보호했죠. 그래서 이제 이 국회의원 제명 역사상 지금까지 딱 두 명 된 겁니다. 김영삼과 이석기. 그런데 김영삼은 경상남도의 절대적 지지를 받고 있잖아. 그런데 그 김영삼을 박정희가 제명하니까 경상남도 부산과 마산에서 야 박정희 네가 뭔데 우리 김영삼을 국회의원에서 제명하고 지랄이야 라고 하면서 박정희 시발 하고 들고 일어나니 그게 바로 부마항쟁입니다. 여러분, 이 부마항쟁은 규모가 상당히 컸고요. 또 경상남도는 부산 마산만 있는 게 아니라 창원, 울산, 포항, 진해하고 도시가 이렇게 연계 가까운 곳에 뭉쳐있기 때문에 시 규모가 충분히 다른 도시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었고, 그래서 당시 유신 정권에서는 부마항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군대 투입까지 준비하고 있었죠. 나중에 이제 내년 5월이 되면 광주 민주화운동 40주년이 됩니다만, 그때 5.18 이야기는 제가 또 이제 특집으로 여러 편으로 촬영을 좀 해야 되겠죠. 근데 최소한 부산 마산 분들은 광주 민주화 운동이 왜 일어난지 마음속으로는 같이 동조해주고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부마항쟁이 한창일 때 박정희가 궁정동 안가에서 시바스리갈 먹다가 김재규 전 중앙정보부장에게 총을 맞고 죽었죠. 그때 김재규 전 중앙정보부장의 최후 진술에 입각하면 당시 그 자리에 경호실장 차지철도 있었고 박정희가 술을 마시면서 지금 부마항쟁 저렇게 시위 규모가 큰데 걱정이야 라고 하면서 술을 마시니까 차지철이, 경호실장 차지철이 각하 걱정하지 마십시오. 캄보디아에서 300만 명 죽여버리니까 조용해졌지 않습니까? 캄보디아의 킬링 필드를 이야기한 거죠. 캄보디아에서는 300만 명 죽이니까 모든 게 해결됐는데 부산 마산에서는 200만 명만 죽이면 조용해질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김재규가 내 어찌 이런 사람들을 죽이지 않을 수 있겠냐라고 하면서 야수의 심정으로 유신의 심장을 쐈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렇게 박정희가 죽었습니다. 10.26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신시대 박정희에 대한 저항, 유신에 대한 항쟁, 뭐 3.1 민주구국선언, 장준하의 개헌청원 100만인 서명운동, 민청학련 사건, 인혁당 사건, 그리고 여러 학생들의 시위, 유신헌법 철폐해라, 긴급조치 철회해라 이런 시위들이 있었죠. 민주화 운동했던 사람들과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마음속으로는 좋아했고 드디어 우리에게 민주시대가 오는구나 하고 박정희 시해를 기뻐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국의 대통령이 죽었는데 만세를 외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굉장히 엄숙하게 박정희 장례식이 국장이 치러집니다. 그리고 박정희에게 가택연금 당했던 김대중도 이제 동교동 집 밖으로 나오게 되고, 야, 새로운 시대를 꿈꾸고 있었죠. 이러할 때 1979년 12월 달에 서울에서 탱크가 막 움직였고 군인들끼리 총격전이 있었고 이게 바로 12.12 사태예요. 그러니까 10.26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그리고 서울에도 민주화가 오겠구나라고 나름 희망이 부풀어 있었는데 갑자기 서울에 민주화가 오는 게 아니라 이상한 빛이 반짝반짝거렸는데 그 빛은 사람 머리에서 나오는 빛이었던 겁니다. 빡빡이가 등장한 거예요. 그게 바로 12.12 사건입니다. 이 빡빡이 이야기 다음 시간에.